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은 만족스러우신가요? 매일같이 불평불만 속에 빠져있지는 않으신가요? 우리 모두는 성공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에 그런 성공한 사람들이 많은가요? 없어요. 그렇다면 특별한 사람들만이 성공을 하는 걸까요? 그렇다기엔 당장 유튜브만 봐도 블로그만 봐도 나와 별반 다르지 않는 평범한 사람들 중에도 성공하신 분들이 정말 너무너무 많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도대체 우리와 뭐가 다르기에 성공할 수 있었던 걸까요? 성공한 사람들이 말하는 수많은 성공 비법 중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본적인 비밀, 그 첫 번째 비밀을 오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시작하라, 완벽하지 않더라도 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가 돈이 된다더라, 어떤 게 좋다더라 이야기를 듣게 되고 시도해보려 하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복잡한 절차와 방법에 시작도 하지 못한 채 포기해버리기 십상입니다. 막상 시작하더라도 이미 선진입해 있는 사람들의 결과물을 보고 나는 저렇게 할 수 없을 거야 하고 지레 포기하고 맙니다. 제대로 시작해 보기도 전에 말이죠. 방금 나는 뭐가 좋은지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못하고 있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다고 보기엔 시중에 너무나 많은 성공학과 돈 버는 방법을 소개한 책, 그리고 그 방법을 단계별로 소개한 책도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아니면 유튜브에 성공하는 법이라고 검색해보면 수많은 성공 방법에 대한 영상들이 뜰 겁니다. 그런 방법들이 나에게 맞지 않을 거라고요? 특별한 소수의 사람들만이 가능한 방법이라고요? 여러분, 될지 안 될지 생각하기 전에 한번 해보세요. 그냥 한번 해보세요. 돈이건 자기개발이건 뭔가를 시도해보세요. 정말 뭘 할지 생각나는 게 없다면 밖으로 나가 건강을 위해 걷기라도 해보세요. 나에게 맞는 완벽한 방법은 없어요. 해보며 나에게 맞춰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시작하지 않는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아요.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요.
하지만 오늘 새로운 시도를 한 사람은 어제보다 1%라도 나아진 겁니다. 이 1%를 쌓아가 보세요. 가장 불행한 사람은 이상은 높지만 실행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현재를 만족하지도 미래를 개척하지도 않기 때문에 항상 불만 속에 살아가게 될 겁니다. 너무 끔찍하지 않나요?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평범한 사람들이 성공한 사람으로 가는 첫 번째 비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공감하고 계신다면 이미 여러분들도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만나신 겁니다. 무엇이든 꼭 시작하는 오늘이 되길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래되었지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컴버배치의 연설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Dear Eva, April 14th. Almost a month since you wrote to me and you have possibly forgotten your state of mind. I doubt it, though. Seem the same as always, and being you, hate every minute of it. Don't! Learn to say fuck you to the world every once in a while. You have every right to. Just stop thinking, worrying, looking over your shoulder, wondering, doubting, fearing, hurting, hoping for some easy way out, struggling, grasping, confusing, itching, scratching, mumbling, bumbling, grumbling, humbling, stumbling, numbling, rambling, gambling, tumbling, scumbling, scrambling, hitching, hatching, bitching, moaning, groaning, honing, boning, horse-shitting, hair-splitting, nitpicking, piss-trickling, nose-sticking, ass-gouging, eyeball poking, finger-pointing, alleyway sneaking, long waiting, small stepping, evil eyeing, back-scratching, searching, perching, besmirching, grinding, grinding, grinding away at yourself. Stop it and just do.